네, 앞에 영상에 이어서 또 요 손목 보호대도 이제 손가락 보호대죠. 어떻게 따지면은 여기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꺼내서 촬영해 볼게요. 어, 손목 통증에 이제 여러 가지 제품을 설명드렸는데 요거는 드퀘르뱅 힘줄염이라 해서 드퀘르뱅병 좀 <laughs> 발음도 어려운데 엄지손가락 요 위쪽에 이제 염증이 생긴 부분이, 분들이 많이 계세요. 그래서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많이 쓰시는 분들이 요런 그 뭐 제가 봤을 때는 그 가위 같은 거로 뭐 하, 하원이나 이런데 아니면 그런 비슷한 일을 하시는 분들이 꽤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런 분들이 이게 엄지손가락, 아, 여기가 너무 아파, 이 엄지손가락, 이런 분들이 계시거든요. 이런 분들은 이거 어, 의외로 많이 찾으러 오세요. 또 이런 제품도 있는지 모르는 분들 계시겠지만, 그래서 제가 한번 이거 꺼내서 한번 열어보고 아, 한번 착용해 볼게요. 이것도 사이즈별로 대중소 이렇게 있고요. 아, 진짜 손목 보호대도 종류가 많고, 무릎 보호대, 뭐 발목 보호대, 허벅지 보호대, 아, 엘보, 테니스 엘보, 너무 종류가 많아요. 저희 제품 같은 경우도. 근데 이제 요것도 굉장히 중요한 제품이라서 제가 이렇게 꺼내 봤고요. 제품은 이렇게 아주 너무 막 거창하지 않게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쓸 수 있게끔 나와 있는 제품이라서 굉장히 품질이 좋은 제품이에요. 그래서 많이 선호하고 색깔도 살색이어서 거의 티도 안 나고요. 중요한 거는 이 엄지손가락이거든요. 요게 엄지손가락 이 부분에 splint 지지대가 이렇게 강력하게 들어가 있어요. S자 지지대가 들어가 있어서 어, 요거를 이제 착용해 주시면은, 원래 엄지손가락이 아프신 분들은 엄지손가락을 쓰시면 안 되거든요, 원래는. 근데 이제 저희가 뭐 저부터도 <laughs> 어떻게 엄지손가락을 안 쓸 수가 없잖아요. 이럴 때는 좀 엄지손가락을 덜 쓰게 제한을 해줘야 되는데요. 그렇게 할 때 도움이 되는 요 제품이에요. 제가 손가락 넣었고요. 요 앞에도 찍찍이로 있어서 본인에게 맞게 하시면 되는데, 일단 처음에는 그냥 이렇게 껴서 요, 요 부분 있죠. 요것도 본인이 혼자 충분히 하실 수 있거든요. 이게 탄력도가 굉장히 좋아요. 요렇게 찍찍이로 붙여 주시고요. 이 앞부분은 다시 한번 어, 본인에게 맞춰서 이렇게 다시 한번 음, 좀 요런 거 처음에는 조금 하시기 어려울 텐데요. 이렇게 딱 붙여 주시면은 이렇게 너무 막 그 번잡스럽지 않죠. 깔끔하고. 또 직장인들 같은 경우 이제 뭐 그러거나 아니면 이제 여러 사람을 만날 경우에 이게 너무 <laughs> 좀 색깔도 튀고 이제 거추장스러우면 조금 아무래도 이제 의식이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 엄지손가락 요 부분에 손목까지 요 손목도 잡아주면서 엄지손가락을 좀, 음, 전혀 안 움직이지는 않지만 덜 움직이게, 너무 과도하게 나도 모르게 엄지손가락 너무 많이 쓰지 않게끔 이 보호대가 얘를 지지를 해줘서 어, 이렇게 도움을 받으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아, 이렇게 한번 설명드려 보았습니다. 아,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아, 좋아요, 구독 좀 꼭 음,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